글로벌 금융시장의 최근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이조 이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 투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이게 의회의 승인 절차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확정된 건 아닙니다만, 어, 이게 이제 가장 큰 뉴스였던 것 같아요. 우리가 여기서 제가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해 봐야 된다고 봅니다. 이 인프라 투자가 지금 나오고 그 규모가 이조, 이조 이천오백억 달러가 됐다라는 건 제가 볼 때 굉장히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당장 주식시장의 의미보다는 우리를 둘러싼 경제 환경, 패권 경쟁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제가 이걸 두 가지 맥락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질문인데요. 첫 번째 한 가지 질문은 뭐냐면, 어, 원래 민주당이 친환경 에너지에 한 육천억 달러 정도를 투자하겠다. 그래서, 어, 인프라 투자 규모가 거의 한 삼조 달러 육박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어, 왜냐하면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번 대통령 당선될 때 그때도 공약으로 내세웠잖아요. 친환경 에너지 정책. 그래서 이제 이게 인프라 투자 규모가 늘어나면서 증세도 많이 해야 되고, 뭐 그러다 보면 이런 그 뭐 국채 발행도 많이 늘어나고, 야, 증세하면 그동안 지난번 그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 정책에서 이천십칠 년 감세 정책에서 어, 대형 기술자들이 해, 기술주들이 혜택을 많이 받다던데 기술주들이 좀 불리해지겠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 이번에 발표한 걸 보니까 친환경 에너지 쪽이 싹 빠져버렸어요. 규모를 이조 이천오백억 달러로 발표를 했습니다. 어, 왜 자기가 그 공약을 내세웠던 친환경 에너지 정책을 힘있게 밀지 않고 여기서 이거 빼고 들어갔느냐? 요게 우리가 가져야 될 첫 번째 의문이고요. 두 번째는 그렇습니다. 아니, 지금 뭘 그렇게 자꾸 쏟아붓냐. 그 저기 이조 달러 규모의 경기부양책 발표, 경기부양책 의회 통과한 지 지금 며칠 안 됐잖아요. 삼월, 삼월에 통과됐으니까 이걸 또 삼월 말에 또 이조 달러 이상, 두 개 합치면 사조 달러거든요. 사조 달러. 물론 경기부양책 지난번에 내놓은 건 이건 좀 빨리 소진될 거고, 어, 이번에 이제 인프라 투자는 한 십 년 동안에 걸쳐서 나오긴 하지만, 지금 그렇게 뭘 그렇게 쏟아붓고 있냐. 지금 작년 삼월, 사월도 아니고 미국 경제 성장률이 올해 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이런 전망들을 대부분 하고 있는데, 연준도 거의 비슷하게 그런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뭐 이렇게 지금 급하게 인프라를 쏟아내냐.
미국이 뭐, 뭐, 뭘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우리가 생각도 해봐야 됩니다. 두 가지 의문을 갖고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인프라 투자의 역사를 좀 생각을 해보면, 이게 바이든 대통령의 공약은 아니에요. 공약은 아니고, 지난, 지난번에 트럼프 대통령 재선하겠다고 나서고 바이든 후보랑 경쟁할 때 인프라 이야기는 안 했습니다. 둘 다 안 했습니다. 근데 지난번 힐러리 클린턴과 어, 트럼프 후보가 맞서던 이천십육 년 대선에서 어, 트럼프 후보가 인프라의 공약을 어마어마하게 해댔죠. 그때 이야기한 게 저도 기억나는데 이천십육 년 삼월인지 뭐 그런 연설을 한 적이 있습니다. 두바이 가봐라. 얼마나 공항을 잘 해놨는데 세계 최고의 국가라는 미국은 다리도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흔들흔들거리는 다리, 도로는 다 패여 있고 항만, 공항 가봐라. 얼마나 낡았느냐. 이게 세계 최고의 국가냐. 내가 대통령이 되면 전국 어마어마한 인프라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나온 게 이조 달러의 인프라 투자였어요. 근데 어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딱 대통령이 되고 되, 되니까 대통령 당선되니까 난리가 났죠. 인프라 관련주들이 한 난리가, 난리가 났습니다. 주가가 폭등을 한 거죠. 근데 이제 이천십칠 년 대통령 임기 시작되고 난 다음에 제가 볼 때 트럼프 대통령은 인프라부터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공화당이 잠깐만, 어, 우리가 또 언제 이런 호기가 올지 모르는데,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 초반에는 공화당이 상원과 하원에 다 다수당이었거든요. 대통령까지 공화당이죠. 그러니까 뭐든 할 수 있다. 한 가지 큰 것부터 합시다. 감세, 공화당의 정체성이죠. 감세 정책부터 합시다. 그 감세를 만-, 감세 법안을 만들어서 통과시켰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그럼, 그러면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에 인프라 하는 거 아닌가? 근데 <laughs> 민주당하고 공화당이 거기는 이 년 만에 한 번씩 선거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하원은 전원이 다 선거를 하거든요. 이 년에 한 번씩. 이 년에 한 번씩 하니까 국민들의 의사를 굉장히 자주 묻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네들 입맛에 맞는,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자기 입맛에 맞는 그런 돈 쓰는 거를 이 년에 한 가지만 한다라는 그런 어떤 불문율 같은 게 있습니다. 한 번 잡았다, 이 년, 이 년에 한 번 잡았다고 이 년에 할 거 안 할 거 다 해버리고 나면 그 다음에 정권 바뀌면 또 반대당에서 또 다 해버리겠죠. 이런 식의 끊임없는 정치 보복, 이거를 지향하기 때문에, 지향해왔기 때문에 미국의 민주당, 공화당 양당 체제가 이백 년 가까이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뜻에 따라서 이게 하원과 상원을 다 장악했어요. 공화당이 감세하고 난 다음에 이천십육 년 선거에서 다수당이 돼서 감세했죠. 그러고 난 다음에 공화당이 뭐라고 했냐면 이천십팔 년에 중간선거, 중간선거에서 다시 다수당이 되면 그때 가서 인프라 투자를 하든가 말든가 해야 된다라고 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해서 민주당 공화당이 합의를 해버린 것이죠. 인프라 투자, 이조 달러 인프라 투자는 다음 대통령 때. 이거는 중간 선거 가지고도 안 된다. 중간 선거에서 공화당이 다, 다시 다수당이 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고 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 다음 대통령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합시다라고 합의를 봐버립니다. 그래서 그 올라갔던 인프라 관련 주가들이 구리도 그런 것들이죠. 이천십, 이천십육 년 말에 쫙 올라갔다. 이천십칠 년에 어? 감세부터 한다고? 어, 좀 기다려보자. 횡보 기다리다가 이천십팔 년에 이제 민주당 공화당 합의로 다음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한다 그러면서 이게 이제 가격이 폭락했고, 작년에 대통령 선거 때부터 해서 다시 가격이 올라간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이조 달러 정도의 규모는 하기로 합의되어 있었기 때문에 지난번 우리가 어, 작년에 미국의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인프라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이때 이거는 원래 하기로 돼 있는데, 자, 여기서 이게 왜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이게 연기했겠는가라는 생각을 한 가지를 해봐야 됩니다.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주로 이야기한 게 원래 이제 뭐 미국의 도로 항만을 바꾸자라고 하긴 했습니다만, 그 과정에서 저는 중국과의 어떤 패권 경쟁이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날을 세우기 시작하면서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죠. 중국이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어떤 나라가 어려워졌습니까? 경제적으로 호주, 캐나다. 중국의 자원을 수출하던 국가들이 상당한 어려움에, 경제적 어려움에 취했습니다. 특히 호주의 경우에는 미국이 요즘 쿼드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뭐 일본, 호주 이렇게 인도로 이어지는 선을 어떻게 보면 중국을 봉쇄하는 선으로 미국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라인데, 이 호주 경제가, 호주 경제가 어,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이죠. 중국의 자원 수출에서 오던 경제이기 때문에. 그럼 미국으로서는 동맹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기들이 인프라 투자를 해서 호주 자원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이야기 했었어요. 그러니까 뭐 저기 호주 경제가 중국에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워낙 공격을 많이 했으니까 그 과정에서 이제 당연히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았고 호주가 자원 수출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게 되고 경제가 굉장히 극심한 침체 국면에 들어가고 하던 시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가 인프라 투자하면 호주 거 사줄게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인프라 투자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 자원 수출국 동맹 국가들을 어 자기 미국이 끌어당기는, 그래서 이 동맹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그런 거였다라는 것이죠. 일단 왜 지금 이렇게 급하게 나오느냐?
뭐 몇 달 있다가 또는 내년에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뭐 할 것도 많은데 뭐 굳이 이걸 급하게 나오느냐. 제가 볼 때는 이거 딱 만들어 놓고 이조 달러 이렇게 해놓고 이 동맹관계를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기업들이 움직이겠죠. 기업들이 야, 이조 달러 미국 인프라 투자하는데 올해 뭐 하고 뭐 한다 그러면 자원을 수입해 오자. 그래서 이 호주가 중국에 자원 수출하는데 경제가 너무 의존하지 않고 미국과의 군사적 동맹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좀 급하게 나간 거 아닌가. 지금 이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쏟아부어가지고 뭐 하겠다는 거지? 이거 인플레이션 만들겠다는가? 그런 이야기라기보다는 동맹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 돈을 딱 책정을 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 그 삼월 초에 이조 달러 경기 부양책하고 삼월 말에 또 이조 달러 인프라 나오고, 미국의 지디피가 한 이십조 달러 좀 넘거든요. 이십일조 달러 좀 넘는데 그 지디피에 이게 이십 퍼센트잖아요. 우리 돈으로 따지면 우리나라가 지디피가 이천조가 좀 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사백조 원에 해당됩니다. 사백조 원 규모로 비교를 해보면 이게 사백조 원의 규모가 한 달에 튀어나온 거예요. 한 달 안에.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우리 뭐 재난지원금 사 차 하면서 이게 뭐 이십조 원 채 안 되는데 지디피 일 퍼센트죠. 근데 거기는 지디피 이십 퍼센트를 한 달에 쏟아붓는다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 뒤에 뭔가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일단 어, 미국이 이제 동맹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자원 수출 국가들 동맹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걸 좀 빨리 마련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친환경이 여기서 빠졌어요. 친환경이 빠졌습니다. 원래 이조 달러 인프라는 트럼프 대통령 때부터 이제 준비해 놓은 것이고, 여기다가 민주당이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이제 인프라에서 이제 친환경 인프라를 구축하겠다라고 하면서 친환경 쪽에 한 육천억 정도를 더 넣자. 이 기존의 이조 달러는 지난 몇 년 동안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여기서 증세는 사실 미미하다고 봐야 됩니다. 세금을 걷어서 하는 것보다는 다른 식의 재원을 민주당, 공화당이 합의해서 해놓은 것들이 꽤 많이 있겠죠. 물론 뭐 민주당이 그 중에서 일부는 증세를 하자라고 했겠지만, 근데 이게 친환경 에너지 쪽은 세금을 더 걷어서 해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당연히 공화당이 반발하지 않겠습니까? 미국이 민주당, 공화당이 있는데 공화당이 지난 이천십칠 년에 <laughs> 감세해놨는데 이번에 어, 민주당이 다 그걸 증세로 바, 바꿔버리겠다. 공화당이 그래 인프라는 우리가 약속한 건 맞아. 근데 거기다가 이걸 다 끼워가지고 너희들이 인프라 약속했으니까 이거 친환경까지 해서 증세까지 합시다. 이렇게 나오는 거는 이거는 일종의 트로이 목마라고 공화당은 해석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인프라를 받을, 받, 받기는 받겠는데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로 해서 민주당 여기다가 증세를 턱 넣어서 우리가 받을 수 없는 턱 넣어가지고 쭉 밀어넣는 트로이 목마 같은 거 아니냐. 아, 이거, 이거, 이거 이제 그래서 국론이 분열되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신속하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동맹관계라고 판단해 보고, 그러면 동맹을 유지하기 위한 자원 개발 수입, 미국 입장의 수입 이런 걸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사실 이번에 이걸 가지고 트로이 목마처럼 증세를 끼워 넣어서 공화당과 싸우면서 시간을 오래 끌고 싶지 않다라는 게 아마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 생각은 제가 알기로는 이거 어 팔월, 구월까지 많이 싸운다. <laughs> 많이 싸우고 민주당하고 공화당이 표가 쫙 쪼개져 가지고 국론 분열까지 가는 그런 스토리였는데, 이 인프라 투자를 그렇게 국론 분열시켜 놓으면 다음 선거할 때도 문제가 생기겠죠. 선거 결과가 이렇게 되느냐 저렇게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인프라 투자가 크게 맥락이 바뀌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쪽에서 바라보고 있는 호주 같은 동맹국가가 다음 중간 선거에서, 내년 말에 중간 선거에서 공화당이 이게 그 다수당이 되면 이거 훅 바뀌겠네? 라고 생각을 하면 이 안정적인 관계가 안 나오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민주당 공화당이 합의한 선에서 합의한 선에서 어, 인프라 투자를 해놓고 나면 내년에 중간선거, 내년 말에 중간선거에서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지금 내놓은 이조 이천오백억 달러의 인프라 투자는 그대로 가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동맹 국가들이 볼 때 뭐 저거 이거 이번에 나오는 그걸로 믿고 가면 되겠다. 이런 게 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번 이조 이천오백억 달러의 인프라 투자는 당장 주식시장에서 어마어마한 변화를 갖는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물론 아 이게 뭐 육천억 달러 정도의 친환경 에너지 정책이 들어오고 그러면 이거 증세를 많이 해야 될 것이고, 야 그러면 금리가 많이 올라가겠네. 그 다음에 어 이거 증세하면 기술주한테 상당히 안 좋은데? 그래서 기술, 기술주들이 상당히 조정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뚜껑을 딱 열어보니 바이든 대통령이 이야기랑 여기 쏙 빠졌어요. 그러면 증세할 것도 별로 없네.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던 게 이제 다시 내려왔고, 물론 이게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안정된 건 아니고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상승할 겁니다. 근데 어 이번에 인프라 문제 가지고 툭 튀어 올라가다가 그건 다시 좀 안정돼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술주들도 마찬가지죠. 인프라 투자를 발표했는데 기술주가 박살날 줄 알았는데 기술주가 오히려 올라갑니다. 인프라 투자의 수혜를 받을 거라고 생각했던 작은 종목들이 오히려 주가가 떨어지는 조정을 받고 기술주가 올라가고, 인프라 투자를 발표했는데 왜 이렇지? 그러니까 시장이 생각했던 것과, 그러니까 민주당이 권력을 잡았기 때문에 민주당 내부에서 나오는 다수의 의견을 많이 참조해서 어, 인프라 투자 나오면 기술주들이 약하겠네 생각해서 기술주들을 좀 매도하고 왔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어, 결과는 그게 아니더라 라고 하면서 그동안 좀 약세를 보였던 기술주가 좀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현상이 보였습니다. 뭐 나스닥 백, 기술주 중에서 가장 큰 종목 백 개 종목이 나스닥 백이라는 지수인데, 나스닥 백이라는 지수로 보게 되면 지난 한 육 개월 동안, 그러니까 작년 구월 말, 그러니까 민주당이 어, 대통령이 될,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게 블루 웨이브일 수도 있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 게 이제 구월부터인데, 그 구월 말 기점으로 해서 보게 되면 지금 주가가 나스닥 백은 한 십오 퍼센트 올랐어요. 뭐 많이 올랐나? 근데 러셀 이천 같은 소형주, 소형주들은 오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 육 개월 동안 오십 퍼센트 올랐는데, 그 어떻게 보면 이제 대형 기술주가 상당히 어, 언더퍼폼했다고 볼 수 있겠죠. 뭐 저기 이만큼 가지 못하고, 뭐 시장 전반이 올라가니까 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상당히 좀 압박을 많이 느꼈던 그런 건데, 요게 상, 요게 최근에 좀 올라가는 그런 모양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인프라 투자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맥락에서 보게 되면 이게 그렇게 단기적으로 경기 부양책에서 이조 달러 내놓은 것처럼 단기적으로 이게 주식시장을 쫙 끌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이조 이천오백 달러 정도를 확보해 놓고, 확보해 놓고 그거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써나가겠죠. 그래서 이게 장기적으로 미국이 지금 주가가 비싸다라고 하는 건 맞습니다만, 비싸더라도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가가 비싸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는 일은 없어요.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다시 올라가 올라가는 것이죠. 주가가 떨어지는 건 떨어질 이유가 있어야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령 경기 침체가 와야지만 주가 지수 전반이 크게 떨어지는 것이지, 비싸다고 크게 떨어지는 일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우리가 주가가 비싸더라도 계속 불을 떼주면 그 비싼 주가 유지가 되고 더 비싸질 수도 있는 것이고, 그게 주식시장을 봐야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더 이상 쓸 부양책도 없고 경기 침체로 왔다 그러면 그동안 올라갔던 거 다 다시 돌아가는 상당히 큰 폭의 하락이 오겠는데, 미국이 이조 이천오백억 달러의 경기 부양책까지 턱 내놓으면서 야, 이거 미국이 경기 침체 오기가 좀 힘들겠다. 이거 상당히 상당한 기간 동안에 미국이 경기가 계속 이어지겠네. 미 연준이 고용 완전 고용 될 때까지 자기 금리도 안 올리겠다고 하고, 그러면 미국 경기가 뭐 올해 좋고 내년 가다가 꺾이고 이게 아니고 약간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 미국 경기가 계속 가는 거 아닌가? 몇 년 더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식의 생각을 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경기 그 인프라 투자 정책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